네, 안녕하세요.
그 앞에 있으면 부담스러운데. 부담스러운데.
클럽 소개만 해주세요. 자기소개.
아, 예, 거창클럽 이난순입니다.
아,
원클럽 조춘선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거향클럽 곽군자입니다.
예.
조이의 양자입니다.
예, 성공 부탁합니다.
에이, 저리 가면 안 돼. 벨 있다.
나왔다.
아, 나왔다.
나왔다, 야.
에이.
아, 길이 딱 길이 있어, 근데.
아니, 그래, 멀리 못 갔다.
잘한다.
좋다. 내 꿈만 좀 말고 가라.
마지막 가.
됐다. 어?
<laughs> 언니한테 맞으려고.
그 어쩌든지 노란 기랑 같이 붙어 다니면서 산다.
수고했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D7번 홀 파5 롱홀입니다. 117m.
얘다. 아구 닦고.
아샤, 아샤.
들어가 보라고.
오, 언니 좋아.
생각 있지 마라.
몇 번입니까?
2번.
2번.
오, 좋아.
오, 잘했다.
내려가지 마.
잘했다.
몇 번이야?
2번.
2번.
3타했습니다. 3번이지. 아, 1번.
1번.
사탄이 그러면.
아우, 아까비.
4타 마무리합시다.
1번 4타 마무리하겠습니다.
3번 3타.
화이팅 하십시오.
감사.